진엔딩 한번 보자.
야, 너 근무 처음 서보냐? 예, 이번이
자, 바로 불 끄고 얘를 살려야 되는 게 목적이죠 지금. 족같이 새끼. 상병 주제에 존나 빠져가지고. 근데 처음에는 저 귀신이 되게 종류가 많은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없어요 보면은. 근데 내 개인적으로 옛날 얘기를 하자면은 제가 군대 갔다 온 지 존나 오래됐거든요. <laughs> 근데 옛날에는 이렇게 GOP 같은데 이렇게 근무 쓰면은
정지 정지 정지.
진짜 은하수가 보였어요. 은하수. 진짜로. 별이랑 은하수 보는 맛으로 근무 쓰고 그랬는데 진짜 존나 이뻤습니다. 진짜 철원 쪽 이런데 철원 쪽에서 근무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딱 하늘을 보잖아요. 딱 하늘을 보면은 운 좋으면은 하루에 한 번씩 별똥별 볼 수 있어요. 진짜로. 진짜 재밌게
정지 정지 정지.
근무 썼던 기억이 나네요.
야.
전화부터 받아, 전화.
지통실이다. 특이사항 있으면 보고해라. 이상.
예.
정지 정지 정지.
근데 요즘에 아무리 철원 이쪽이어도 이렇게 별 많이 안 볼 거야. 그때는 미세먼지도 막 그렇게 심하던 시대도 아니고. 이렇게. 이제 곧 처녀 귀신 나올 때 됐죠?
정지 정지 정지.
불이 깜빡깜빡거리면 남자 귀신이 주변에 있어. 여기 있다. 봐봐.
정지 정지 정지.
눈뽕샷! 처녀 귀신 소리인데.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아니야, 불을 켜놔야 얘가 자살 안 할 거 아니야. 밝아야.
정지 정지 정지. 지통실 특이사항 있으면.
예. 처녀 귀신이다. 처녀 귀신. 7분 남았어요. 탄환 제거! 오케이.
정지 정지 정지.
지키면 돼, 지키면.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꺼져! 오케이. 오케이. 귀신 피. 어? 아! 아이 씨발!
정지 정지 정지.
이런 씨발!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좆됐네? 어? 어 씨발! <laughs> 잠깐만. 분명히 사람인데? 어, 오케이. 문 닫아. 그니까. 어, 됐다. 어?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정지 씨발놈아!
정지 정지 정지.
<laughs> 아 뭐야 씨발 좆됐다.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살아있지? 오케이. 어 뭐야?
정지 정지 정지.
어 잠깐 뭐야 two star? 야. 야. <laughs> 야 미친놈아 너. 야, 야, 일어나봐.
정지 정지 정지.
오 좆됐다. 귀신이겠지?
정지 정지 정지. 자네 부사수 아니야?
사수 어딨어?
사수 어딨어?
아 사단장이야. 사단장님께서는 선임이 나한테 일을 전부 맡겨두고 자기는 근무 중에 자고 있었다며 격노하셨다. 선임은 그 벌로 15일 영창에 가게 되었고 나는 근무를 잘 섰다고 2박 3일 포상휴가를 받았다. 아 good ending이네요. <laughs> 어, 다 봤다. 엔딩 두 개. 엔딩이 두 개밖에 없는데 나 막판에 못 깬 줄 알았어. 처녀 귀신이 갑자기 바뀌어가지고 말 안 걸기 잘했다. 처녀 귀신한테.